아, 예, 상철! 자, 만회합시다.
오늘 하루 종일 마음 안 좋았죠?
아니, 완전 편했는데?
완전 편했어?
응, 맞아요.
먹자. 먹어.
아, 그러죠.
예. 통통해.
무조건. 좀 먹을 생각 하지 마. 다 까줘야 돼. 아, 먹네.
뭐 하나 통째로 넣어. 사실 이제 뭐 우리는 끝났다고 생각을 했고, 근데 너가 뭐 온다면은 목수님한테 까였으니까 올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목수님한테 까였으니까 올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따라서 온 거 자체는 감사하고, 또 뭐 어떤가요 마지막 날 기분이?
<laughs> 온다면 후회되죠.
후회되지.
후회되죠.
아쉬움이 좀 크다 해야 되나?
뭐에 대한 아쉬움?
차라리 데이트를 아예 처음 빨리 빠르게 옥순님이랑 데이트 했었으면은 조금 더.
아니, 새우를 까라니까 자꾸 실수를 까. 미치겠네 이거.
아니, 뭐 옥순님 빨리 만났더라면 애초에 아니고 영자님이었겠지라고 말하면 되는데 그 얘기를 안 하잖아.
그게 아니라 지금 애초에 영자보다 옥순을 더 먼저 만났더라면 영자는 아예 배제하고 옥순이었을 텐데야.
그 뉘앙스예요. 여기서 옥순 얘기 옥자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때부터 옥순님한테 꽂혔을 수도 있지.
아니, 그건 또 모르는 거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아마 빨리 마음을 내가 정해서 어떻게 딱 했을 텐데 너무 늦게 이렇게 된 게 좀 아쉬운 거지. 나는 만약에 그 뭐지? 옥순님 대화하고 옥순님이 만약에
뭐, 아직도 고민 중이다 하면은 뭐 영자가 아닌 거잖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럼 뭐 우리 옥순이 뭐 네가 1픽이었다. 그럼 너랑 대화를 해보니까 너무 좋았다. 다시 늦었지만 알아보겠다 하면은 뭐 영자가 아닌 거잖아. 그러니까 옥순님 다음이었어.
아니, 그런 건 아니야.
<laughs>
그런 건, 진짜 그런 건 아니지.
아, 근데 뭐 옥순님이 결정을 하는 거에 따라서 네 마음이 움직일 거면 그거는 네 마음이 내가 아닌 거야.
그렇게 또 받아들일 수 있네요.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지.
이거 만회하기 글렀다. 이쪽 결혼 아니에요, 여러분. 예, 이쪽 결혼 아닙니다.
난 또 가서 좀 잘하나 좀 싶었는데.
나도 잘할 줄 알았다.
에휴.
본인 들린다, 본인 이름.
들려.
내 이름 이렇게 들려도 되는 거야?
듣는 옥순 불편하게.
옥순님이 뭐 기다 아니다를 떠나서 너의 마음이 중요한 거잖아? 너의 그 또 선택이고 존중하고 뭐 이제
맞아, 맞아.
즐겁게 놀아야 되는데 내가 흥이 안 나네?
저는 진짜 너무 멋있어. 잊을 수 없을 것 같아. 제가 살면서.
아니 뭐 어차피 다 못 잊지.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 경험을 어디서 해요.
아니, 영자님이 딱 그런 그걸 진짜 멋있었다 이거지.
영자 씨가 진짜 괜찮은 사람이었다, 상철 씨.
상철한테 딱이었는데.
살면서 뭐 <laughs> 아니야, 이상한 소리 하다가 말.
뭔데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아니, 나보다 뭐 예쁜 여자 많이 만나겠지만 나보다 멋있는 여자 못 만나. <laughs>
영자 씨가 미련이 있네.
그럴 것 같아.
그건 맞지. 멋있는 여자 못 만나지.
그럴 것 같아. 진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자 씨는 아직 상철 씨가 나한테 좀 더 대시해주기를 바라는 것 같은.
기다리고 있잖아요.
바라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매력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형님 진짜 매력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아직 못 본 게 더 많아.
더 많아? 아니 근데 이거보다 더 있다고?
뭐 당연하지. 지금 내가 어린애 꼬시고 싶지 않아서 가만히 있는 거야, 진짜.
진짜로?
어? 일부러 다른 사람들 말도 안 걸었어.
아,
다들 헤어나오지 못할까 봐.
아,
어?
아. 더 많으면 엄청난 필살기들이 많은 거네.
많아. 카메라 꺼지면 난리다.
진짜 난리나?
<laughs>
진짜로? 엄청나네.
이 한숨도 옥순을 향한 한숨.
음.
처음 데이트할 때부터 느꼈다.
뭘.
누나가 최고라는 걸.
멋있다는 거 뭐.
매력이 넘치는 거. 매력 넘치고.
다 매력 넘치지, 사람.
아, 아직 사랑이 많이 부족한가? 내가 사람을 잘 못 보는 건가?
뭐 그럴 때지.
<laughs> 그런 건가? 그렇네, 마음이 참.
아니야.
내가 사람을 잘 못 보나 보다.
아니야, 뭐.
그런가? 아니, 아니 그냥 말 쓴 거고.
아니, 그럴, 뭐, 너의 그것도 아닌가.
아,
아니지, 못 보는 건 아니야. 그냥 본능대로 따라간 거지 뭐.
진짜. 그래도 저는 나는 말하고 싶은 거 후회는 없다. 자, 내 선택에 대해.
아, 옥순을 알아본 것도?
아, 옥순 알고 후회 없다?
응.
후회는 없다 이거.
어, 그럼 됐어.
맞아.
응, 잘했어, 그러면.
그게 딱 그거야.
응. 그게 너니까.
오케이. 소신 있게 딱 선택한 거니까. 응. 후회는 없다. 딱 그거를 좀 전달하고 싶어요.
응.
진짜로. 딱 그런 거지.
근데 이쯤 되면 상철도 누나 미안한데 우리 다시 시작해볼래? 이런 식으로 좀 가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상철은 영자에 대해서 100% 확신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있었는데 상철은 옥순이랑 한 마지막 데이트 때문에
아니면은
너무 좋아서.
그게 너무 좋았기 때문에 여운이 너무 남는 거야.
여운이 남아.
그래서 내가 조금 더 빨랐더라면 빨랐더라면 그거에 지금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지금 앞에 영자는 내가 보기엔 안 보여.
그냥 안 보여. 그냥 옥순이야, 옥순.
아, 갔구나.
예. 예, 갔어요.
아, 진짜 어렵다. 여자 마음 참 어렵다.
여자 마음이 뭐가 어려워? 네 마음이 어렵지.
남자 마음 내 마음이 어려워. 너도 일하지 말고. <laughs> 다 보니까 또.
다 보니까 좀.
행복했다. 다 행복했다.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
저도요.
사실 그 시간을 줬다는 것도 많이 고민 많이 하고 또 선택한 건데 또 반응이 별로 좋지 않았으니까 많이 불편했어요. 제가 이 새우를 먹는 건지 뭘 좀 많이 속이 좀 더부룩해가지고 만약에 옥순님과 데이트를 막 2일차, 3일차 때 했었으면 또 몰랐을 텐데 너무 늦게 해서 늦게 판단하지 않았나 싶어요. 타이밍이 좋지 않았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이상하게 사로잡혀 있잖아.
계속 옥순이.
그러네, 그냥 옥순이네.
계속 똑순이야.
그냥 그 마지막 데이트 때문이야.
또 옥순, 또 옥순. 예, 또 순이야, 또 순이.
진짜 뭐 이렇게 막 밀어붙이듯이 아 미안해 내가 진짜 미안했다 막 강력하게 막 진짜 밀어붙이듯이 박력 있게 <laughs> 뭐 진심으로 뭐 이렇게 하면은 흔들렸을 수도 있을 거 이러이러한 부분에서 너에게 너가 더 맞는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해줬으면 설득력이 있었을 것 같은데 막 강력하게 하는 그런 게 부족했어요. 네.
그치.
그래, 영자는 아직
우리가 생각한 그림도 그랬어.
기다린 한 방을 기다렸는데 없어 없어.
기다렸어.
우리도 그 그림을 생각한 거잖아요.
재미있는 시간 보냈어? 영수?
오, 좋았어, 좋았어.
재미있어 보이더라.
재미없었어요?
재미있었죠?
응.
자신감 좀 제발 넣어줘.
아니, 아니,
진짜 나 미치겠어. 자신감 좀 넣어주면 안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자신감 넘치는 남자가 좋다고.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피곤해서.
어. 영호님 성격 개조가 필요해. 성격 개조 하신다 안 하신다? 내가 하라고 하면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원래 시원시원한 성격이에요.
안 하잖아요 지금. 언제 시원시원해질 거예요?
이거 영수님 때문에 시원시원한 거죠.
야, 우리 여러분 시원시원한 성격 언제 시원시원한 성격인 것 같아? 소심한 성격인 것 같아?
안 시원한 것 같은데 미지근한 것 같은데.
아, 그런 거 보여줘야지.
그러니까 이거는 말로 해서는 되는 게 아니야.
이게 사람 마음이라는 게 약간 미온수처럼 가면 안 되거든. 이 미온수 미지근하니까 이게 재미가 없는 거야. 이 사람 온도만 끌어올리고 텐션만 조금 올려도 괜찮은데 영호 씨.
그러니까 영호가 마음이 너무 크고 지금 어쨌든 이게 일상적인 일이 아니잖아.
맞아.
방송이고 이런 감정이 사실 처음이고 좀 낯설잖아. 그러니까 나는 원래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에 한 표.
아니 그냥 이런 사람이 아닌데를 하루 종일 말해.
그 진짜 그게 팩트니까 그런 거겠지.
영수님 보고 완전 거야.
그러니까 완전 마탱이가 간 거야.
아 진짜 마탱이 간 거야.
마탱이 간 거야.
몇십 년 만에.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마탱이가 갔잖아.
마탱이 갔잖아 지금.
맞지? 영호 마탱이 갔지?
그래서 뚝딱이가 된 거야. 그래서 좀 나는 이 커플 찬성이야.
나도 찬성이야.
잘 어울릴 것 같아.
아니 그렇게 또
그림체가 너무 둘 다 이쁘고 잘생기고.
다 마음에 들거든. 다 마음에 조금만 덜 소심했으면.
그러니까 그게 하나.
근데 안 소심하지. 근데 내가 알 길이 없어 아직까지는.
야 많이 도와주네. 다들 도와주는데 저게 반응이 좋을까요? 아무리 저렇게 남들이 밀어줘도 내가 아니면 아닌 거니까.
오, 소리 소리.
자, 영철 씨. 야, 영철 씨. 영숙을 떠나보낸 영철 씨.
왜? 영철 지금 왜? 영철 지금
어? 명품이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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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흔히 말해 찐이에요?
아니 왜 이렇게 로고를.
아니 명품 매니아네.
안 어울려, 안 어울려.
아 처음 봤어.
안 어울려.
죄송해요.
야, 나도 다 필요하잖아 또.
아니, 죄송해요.
열받아가지고 지금.
아니, 죄송한데.
잠깐만, 본인이 하는 건 괜찮은 건가?
근데 약간 짭 아닐까?
평소에 지금까지 5박 6일 동안 알았던 이미지와 안 어울린다 이런 거예요, 제가.
막판에 저도 보여줄 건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미국 출장 가서 사온 티죠?
에?
미국 출장 가서 사온 티?
아니, 출장 가면 뭐 살 수가 없어요.
면세점에서?
동묘?
아니야, 비싼 거야. 구멍도 뚫려 있고.
잘 알아.
안경 브랜드를 봤는데 또 갑자기 이 나타나가지고.
내가 보니까 명품 되게 약간 명품 동경러야.
좋아해. 내가 보기엔 좋아하는 것 같아.
명품을 좋아하는데 다 살 수는 없고.
그러니까.
상대방 안 되고 본인은 입고 나타나는 건 뭐야?
야, 안경, 영자 씨 안경 명품 로고가 게 로고 다 아네. 다 알아.
안경 브랜드를 봤는데 또 갑자기 이 나타나가지고.
그렇게 뭐
좀 달라.
아니 근데 를 막 이렇게 막 소름 끼쳐 하신다며요.
경기 일으키죠.
그래요?
왜?
근데 봐봐.
무슨 사연이 있는지 들어보자.
난 이게 너무 싫어. 봐봐. 왜 명품 티셔츠를 입은 사람이 그거를 얘기를 하냐 이거지.
오늘 일부러 내가 이 말 하려고 입은 거예요.
차잖아. 차잖아.
그게 뭐 의미 있어요?
그러니까 뭐 남자의 차처럼 여자도 가방에
의미는 있지.
그러니까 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뭔가 언행 불일치 같다 이거지.
근데 약간 그리고 난 그런 것도 있어. 내가 아까 살짝 얘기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솔직히 럭셔리잖아. 럭셔리 카잖아.
제가 자동차 회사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면 제가 약사님 앞에서 약이 뭐가 어쩌냐 저쩌냐 하면
아니 나는 그게 아니라. 난 그게 아니라.
모든 게 1순위인가요?
GLC가 가치가 그러니까 GLC가 가치가 있다.
짱인가요?
단순히 럭셔리 이상의.
아, 그게 아니라 그냥 제 수준에 그냥 뭐 하는 거고.
만약 뭐 남자친구한테 무리하게 사달라고 한다거나 여자가 막 빚을 내서 막 이거를 막 산다거나 이러면 문제가 되는데.
그렇지.
그치.
말 잘한다.
그건 문제지만.
자기 능력과 사는 건데.
그냥 자기도 열심히 일해서 그냥 힐링하려고 하나씩 뭐 가끔 모아가지고 사거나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진짜 집이 부자여서 이게 하나도 뭐 영향을 안 줄 수도 있고 이런 건데 그냥 무작정으로 막 이 브랜드를 막 하는 사람은 사치를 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편견이고.
맞아.
제 마음은 때마다 가고 싶고.
그치.
근데 못 해주는 남자 마음도 이해해줘야 되고.
그치.
결혼을 할 거면.
남자가 왜 사달라고 한 적도 없는데 이걸 가지고 나를 약간 판단하고 그런 거야.
이걸로 가방으로 나를 제하냐.
아니 근데
듣고 있어.
야 근데 공격 당할 만해. 사실 너무 많은 여성들이 궁금해할 거예요.
아이, 그럼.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공격을 당해야 영철 씨도 좀 속이 편할 거야.
도대체 왜 저런 행동을 하는지.
그죠? 예, 나도 완벽한 사람은 아닙니다라는 거죠. 예.
내가 명품 가방에 관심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로 판단하는 남자는 싫어?
그걸로 판단하는 남자는 난 또
별로고.
1,000만 원 벌고 1,000만 원 쓰는 사람은 만나고 싶지 않다라는 말인 거지.
1,000만 원 벌어 1,000만 원.
그건 누구든 싫어하죠.
당연하지.
그건 결혼하면 재산 거덜나는데요. 예.
1,000만 원 벌고 1,000만 원 쓰는 사람은 만나고 싶지 않다라는 말인 거지.
1,000만 원 벌어 1,000만 원 쓰는 사람 만나고 싶지 않다고?
아, 그게 쉽게 이야기하면 그런 말이잖아. 만약에 10년 뒤에는 네 맘대로 해봐 하고 10년 참으라고 하면 참을 것 같아요? 그 소비력 참으라 그러면?
나 못 참아.
뭐 그렇다니까요.
그러네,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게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띠 졸라맬 때 허리띠 졸라매고 10년 뒤에 뭐 좀 숨통이 트였을 때 그때 여보 사고 싶은 거 사자.
저는 다 하자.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런 계획을 서로 합의하면 괜찮은데 안 되는 사람도 있죠.
합의하면 괜찮죠.
왜냐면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그냥 회사 일 회사 일 다니는데 생활비 일부분 중에 쇼핑하는 맛이라도 없으면 미칠 것 같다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
그쵸.
저희들도 마찬가지인데.
그것도 있고 뭐 여행도 있을 거고 힐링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돈을 쓰지 않고 내 10년이라는 세월을 그냥 보내는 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그럼 불안하지. 예.
그럼 왜 내 짝 찾으러 왔지 뭐 여러분들한테.
그냥 아니, 궁금한 것들이 이제 있어서. 자, 여기까지 우리 가방 얘기 여기까지, 명품 얘기 여기까지.
네. 맞아요.
근데 영철님도 멋지신 분이고.
근데 개인적으로도 두 분의 스타일도 존중해요. 근데 예를 들면 나는 결혼할 상대를 만나러 왔잖아요.
우리도.
네.
그러게 정숙도 되게 궁금하다.
그러니까요.
강하게 뭔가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약간 내가 이렇게 해야 되나? 그리고 저도 사람이고 여자인지라 뭐 나중에 명품백도 막 사고 싶고 이럴 건데 아 그러면은 조금 내가 이런 거 눈치가 보이나? 근데 또 이제 지금은 우리 둘이가 약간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해를 하는 거지만 나중에 제가 완전 이해 못하는 행동을 했었을 때 영철님이 제가 그걸 이해할 수 있을까? 제가 반응이 어떻게 될까? 그런 것들이 계속 좀 저는 걱정인 거죠, 사실.
이 사람 참 대단한 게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저 남자가 저래서 별로예요가 아니라 저분은 저렇게 얘기하시는데 그걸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나한테 먼저 물어보는 이 자세가 기가 막히네요.
맞아.
예.